그럼 나 이거 하나 주러.
안 되지.
<laughs> 이거 왜 들고 있냐고.
제, 제시, 제시해서 내가 샀다.
손재주 했다.
I love the chase and the hunt, and I set the pace when I'm running. I always take.
니 으르렁 한다며. 이거 내 거고.
이거 아니 팬싸 될 줄 알고 미리 <laughs> 체크해놨.
사인파도 왜?
아니 김치국 뭔데? 아니 왜 했어?
될 줄 알고.
우와, 예쁘다.
이건 얘랑.
심할 때 이거
와씨 이것도 내 거고.
이거 두 개 친백씨 건데 이거 나연 거.
이건 뭐야? 아 이거 괜찮다.
이건 나도 좀 괜찮을 것 같아.
<laughs> 예.
하고 이거 이제 이거 겨울 앨범.
우와. 맞췄. 야, 이것 봐. 애기들이다 진심.
뭐가?
<laughs>
우는 거야 집에 가면서.
그래, 이거 우리 줘도 되나?
아 된다고.
진짜로? 아니 어떻게 하나를 안 가져?
그러니까 나 이거 울 것 같다.
난 진짜 네 마음을 모르겠다.
나도. 우와.
야, 근데 개 잘생겼는데?
졸라 잘생겼다.
야, 진짜?
빨리 얘기하지 엄마는.
야, 이것 봐.
야 이게 찐이다. 이게 찐이다.
야, 야, 근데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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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, 아니 방금 오세훈 다시 보여줘.
야, 이 앨범이 찐이네.
방금. 뭐.
잔든 그거네.
와, 잔드.
잔든. 미쳤다.
진심?
어. 야, 야 아니 니 거도 이거.
야, 이것 봐. 존나 잘생겼다.
어, 야 이거 대박이다.
잘생겼다. 와, 이것 봐. 이 옆태가 미쳤는데?
음 맞다.
야, 이거 봐봐. 이렇게 열리는 거다. 야, 이런, 이런 것도 있어.
우와.
이거 뭐야? 전단지인가?
근데 약간 전율도 났다.
누구야? 아, 아, 루한?
누가 뭐야?
<laughs> 야, 너무 오랜만.
밥.
야, 얘 이름 뭐였더라?
야, 타오 타오.
이름 뭐였더라?
야 아니.
어?
크리스.
야, 근데 니 어떻게 다 기억해? 시우민, 카이, 디오, 레이.
진짜 레알 인정.
펼쳤는데 가운데 디오가 그냥 기강 개잡고 있는데?
찢었네.
어, 찢었음. 야, 야, 바지가.
어 이거 왜 이래? 어때? 어 그렇게. 그 사선 사선으로 어 살짝 어 그거다.
야, 이거 다 가리잖아. 어, 안경 한번 하네.
됐나?
지우.
찌까.
쌤, 꼭 유튜브 올릴 때 곱하기 일이칠 하는 거 좀 킹받더라?
아, 하지 마.
어 약간
아니 근데 아무도 모른다니까? 쌤만 알아. 그게 오타쿠인 거지.
어떻게 몰라?
응.
알걸?
다른 사람들 일이칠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숫자인 거지. 그냥 서울의 경도? 이 정도인 거지.
누가 서울의 경도를 외우고 다녀.
<laughs> 난 알잖아, 그들 덕분에.
그걸 아는 것도 오타쿠야. 진짜 킹반이는 서울의 경도? 몰라.
카이군.
이거 근데 좀 간지난다.
그럴 것 같아. 쌤 치저할 것 같긴 했어.
왜냐면 내가 또 요즘 포카판에 있기 때문에 포카가 양도하고 할 때 스티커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더라고.
응. 스티커 왜 필요해?
조금 꾸며서 가야 되잖아.
엥? 왜 꾸미는데? 아니 어차피 그 비닐로에 넣어서 주는 거 아니야?
비닐로에다가 뭔가 비닐을 고정하는 스티커를, 그리고 내가 받았던 양도들은 되게 이쁜 바인더에다가 이쁜 스티커를 붙여주더라고.
아. 응. 쌤 줄 거 이거. 강제 엑소엘 몇 기냐? 이 기냐?
<laughs> 이기냐?
<laughs>
아 근데 나 이거는 진짜, 이거는 솔직히 일코 개쌉 가능한.
이거.
아 나 이거 샀잖아 쌤 때문에.
쌤 어떻게 바로 그걸 찾아서 샀냐?
아니 딱 무지 지나가면 간, 간다.
이천십육 년 앨범부터네. 강제 공개분 유튜브 데뷔인가?
<laughs> 야 근데 이거 이거 개 비쌀 것 같아.
진짜 이거, 이거 유명하다. 어, 어. 진짜, 진짜 구하기 힘들었다.
야 근데 왜 이렇게 보관 상태가 왜 이러냐 애들 상태가?
왜 왜?
이거 빼봐. 이거 봐.
어, 아, 쌤 바로 알아보네.
아이고 이거 양도 거의 반값이다 이야.
아니 근데 요새 포카 시세가 미쳤던데? 특히 엔시티 왜 그렇게 비싸게 파니?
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아? 똑같은 완전 그거네.
아 똑같은 거 많아. 어 중복이야 중복.
그럼 나 이거 하나 주라.
안 되지.
<laughs>
쌤.
여기 왜 비워놨어?
아 이거 봐봐, 코코밥.
음.
뭔가 세트를 맞추고 있거든.
아 인정. 근데 나 이거 개킹받. 이거 누군데?
카메라 세운.
아니 세훈이 얼굴도 안 나는데 이거를 이거 개킹받는다고.
진짜 킹받아. 이거 더 있음.
아 진짜로?
집에 더 있다. 안 예뻐서 그래.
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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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하지 않나?
집에 더 있다고.
아 육화이들 좀 심했다 얘가. <laughs> 이거 진짜 귀엽다.
아리베타.
아 아니 그런.
음. 이름이 기억이 나는 거 어떡해?
어 이거 진짜 공식이라고?
이마경수.
아니 아니 그건 알겠어.
어.
이, 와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진짜 갖고 싶다.
공식이야. 좀 유니크하지?
어 지- 이거의 확대 버전인가?
음, 그렇겠지? 여기 윗부분?
<laughs>
<laughs>
아.
템포 너무 잘생겼지 않아?
아니 근데 이 라인이 그냥 찢었는데?
너무 잘생겼지? 응, 경수가 데뷔감 잘 맞거든? 아, 미남은 어떻게 봐도 잘생겼지.
이렇게 이 옷구비 주장이 빡세냐?
이렇게 잘생긴 남자를 좋아하고. 기가 막힌 케미. 역시 전생에 개였네. 근데 내가 없는 거.
아싸 나 이건 얻었지롱.
끼우는 거 너무 막 넘쳐서 그냥.
너무 넘쳐서? 얘, 이, 이 사람이 원, 원.
어, 원호.
근데 왜 이렇게 몇 장씩 들어가 있냐?
어.
아니 좀 존나 개념 없다. <laughs> 니, 어.
왜? 왜?
<laughs> 아니 이렇게 해놓으면은.
아니, 자리가 없어.
아니 그러면 하나 더 샀어야 돼.
중복이야. 해줄까?
아, 잠 셔누가.
어. 이거, 이거 진짜 희귀한 거. 검도. 양, 양도, 어, 해.
검도복이야? 진짜로?
어, 해.
개진심이가.
어, 비쌀 거 근데 이거? 니 뭐 나중에 돈 없을 때 재테크해라. <laughs> 어, 너 이 둘이 이렇게 먹었다니까. 이렇게, 이렇게 먹었다고.
아니 뭘 먹어 진짜.
그 엄마가 체한다.
우리 케이크.
아니 왜 앞머리 왜 젖어 있는데?
그래.
<laughs> 이거는 못 주지.
이거, 이거 들고 있었다. 어? 어, 못 주지.
이거는 못 주지.
이거 내가 산 걸걸? 제, 제시, 제시에서 내가 샀다.
이거 왜 들고 있냐고. <laughs> 손재수 했나?
어, 얼마?
왜 데리고 왔는데?
어, 아유, 기억도 안 난다.
아니 셔누가 체했는데 왜 이렇게 셔누가 몇 개 없니?
난 다 많았어.
아.
다 품었어. <laughs> 스물세 명은 못 품겠지만 일곱 명은 품을 수 있거든. 너도 귀여워.
근데 아니 two shot! 야 two shot! 아니
우린 이렇게 줬어. 얼굴 하나, two shot 하나. 내가?
야,
이거 개 비싼 거. 이거 하나 갖고 갈래? 아, 하나 검도 하나 줄까? 그냥 니라서 주는 거야. 같은 오타쿠의 마음이.
야 이거 너무 자극적인데?
어, 케미, 케미, 케미가 좋다.
아 이제 이제 어.
이때 그때 드라마라마 미친 세계가. 어, 봐봐, 말아, 말아.
어우 맞네.
어, 어, 얘 이게 아이돌이지.
쌍모자 풀고 있네.
솔직히 이건 그랬다.
아 진짜 오늘 배부르네. 배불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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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,
이거는 그냥 그 같은 라인이라서 한 거고, 이거는 이제 똑같이 세 명 다 V를 했고 약간 비슷한 옷을 입었어. 가운데 천러는 아무 손을 안 썼어.
어.
근데 양쪽에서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밸런스 있게.
아, 이게, 이게 해주는 거네.
<laughs> 이것도 지금 뭐 하나 오고 있는데 여기 여기 해찬이거든.
어, 어, 그거 있다고?
그리고 약간 얼굴 각도를 맞춘 거거든요. <laughs> 저는 이건 이제 거울 색깔 거울 색깔 가운데 천러 이렇게.